오늘 시작하기 전에 이태원 사고를 당한 고인들의 명복을 빕니다. 안녕하세요. 모나리자입니다. 요즘 꽃피는 코너들과 리톱스들입니다. 꽃이 참 이뻐요. 얘네들도.
아, 이쁘라. 향기도 좋고. 지금 저녁 때 5시 18분인데 아까 좀 전에 제가 한 30분 전에 1시간 전 덜 핀 걸 집에 가려고 덜 핀 걸 찍었거든요. 근데 다른 일 하다 보니까 지금 8시, 5시 18분인데 요렇게 활짝 핍니다. 아, 이쁘다 이뻐. 어머머머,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아까 솔로 부비 놨는데 잎이 좀 속이 좀 그런데 그래도 너무 이쁘죠. 향기가 진동을 해요. 제자리 저쪽 담 너머까지 지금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아우 이뻐. 아우, 이거 살 때 제가 이두를 사면서 엄청 비싸게 산 아이거든요. 아이고 이쁘라. 너무 이쁘네. 이쁘기도 하고 냄새가 너무 좋아요. 샤프란 냄새 같은 게 냄새가 참 좋답니다. 아, 이쁘다.
요렇게 한꺼번에 피니까 훨씬 더 이쁩니다. 이쁘죠?
집에 들고 가야 되겠다. 냄새 저녁에 방 안에 냄새 나게. <laughs> 아, 이뻐.
은은한 향기가 좋아가지고 제가 집에 요 아기를 집에 데리고 왔답니다. 요렇게 집에서 곁에 두고 꽃 피는 거 보려고요. <laughs> 아, 귀여워. 아유, 이쁘라. 방 안에 향기가 가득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맡아보실래요? 요 다육이 코너들 꽃 향기는 안 맡아보셨죠? 향기가 참 좋답니다.
요 브루게리도 지금 꽃이 필. 요거는 지난번에 문질러 놔가지고 요렇게 지금 씨방이 생길 것 같아요. 이렇게 라툼들이 다 파종한 애들인데 이렇게 다 잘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도 피우고, 지난번에 부벼둔 애도 이렇게. 아유 이쁘라. 국화꽃보다 더 이쁘다. 오후가 되니까 이렇게 애들이 꽃을 활짝 피우고 있네. 이쁘다. 흰색도 이쁘네. 이렇게 리톱스들이 바시아도 꽃을 이렇게 피우는 올리바시아도 이거 오래돼가지고 이름표가 삭아가지고 좀 올리바시아. 아이고 이쁘다. 메롱. 이렇게 요런 애들은 뒤늦게 이렇게 꽃을 피우네. 다른 애들은 다 피고 졌는데 이렇게 느지막하게 꽃을 또 피우는 아이들도 있네요. 이쁘다. 얼굴 요 무늬도 이쁘죠, 색깔이. 아이, 꽃이 이뻐. 세레시아는 꽃 피는 거 한번 보세요. 요거 이두 사가지고 이렇게 꽃이 분홍색으로 이렇게 요 무늬 얼굴 색깔이 참 이쁘죠. 보랏빛이. 요 아이는 세레시아눔입니다. 속에 얼굴 나오는 거 한번 보세요. <laughs> 신기하죠? 세레시아눔 여기 식구 분리해서 작은 집 만들어서 이사간 애예요. 이렇게 꽃이 이쁘게 피고 있습니다. 세레시아눔이. 아, 요거 뭘까요? 귀여워. 아, 귀여워. 라툼인가?
아, 어머, 얘는 하도 작은 애 사가지고 뭔지 몰랐는데 콩코르디아다. 콩코르디아입니다. 콩코르디아가 큰 놈이 하나 더 있는데, 아, 콩코르디아. 가라모이 벤슨 요거 이쁘죠? 무늬가. 아, 요거 보세요. 재밌게 생겼어요. 여기도 요렇게 같이 꽃이 피어서 제가 요렇게 부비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게 아니야. 이렇게 부비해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방을 만들어 가지고
네.
파종하는 거죠. 오체니아입니다.
예뻐.
아쿠아마린 아까 꽃 필라 그러다가 했나 요렇게 지금 이뻐졌어요. 아, 꽃이 활짝 피었네요. 룽금도 요렇게 꽃을 피우고 오후 되니까 햇볕이 나니까 야들이 활짝 꽃이 피네요. 도로시도 보세요. 아까 오모리고 있더니만은 이렇게 도로시가 꽃을 노랗게 활짝 피었습니다. 이건 말라치테입니다. 으아, 이쁘다. 깨끗한 색이 이쁘죠? 아, 이쁘다. 이 아이는 제가 파종했는데 이렇게 얼굴이 일찍 옮겨 심었더니만 이렇게 이쁩니다. 후커리도 이렇게 오렌지빛이 참 이쁘죠. 후커리가 좀 시커멓게 된 아이도 있는데 얘는 오렌지빛으로 참 이뻐요. 후커리가 어디 있는데, 이게 후커리예요. 요 아이는 좀 검죠. 후커리도 이렇게 다르답니다.
야는 여 심을 거 아니야? 진짜 뭐 삐졌어. 아이고, 삐지지 마.